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서 은입사와 백통 공예를 운영하고 있는 이경노입니다. 아, 기분 좋죠. 뭐. 아, 처음에는 그러니까 여기서 연락 오기가 먼저 이게 안 된다고 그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, 아, 그러면 뭐 다음 기회가 또 있으면은 앞으로 더 좋은 작품 만들어 갖고 또 신청하면 되지 않겠나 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나무 목기를 돼 있는 걸 갖다가 내가 그걸 보고 그걸 재현을 하는 거예요. 그걸. 내가 소목쟁이가 아니라서 모르겠죠. 근데 금속은 소목보다 한 몇 배가 힘들어요. 아, 이거는 이제 나무는 뭐 어차피 뭐 그걸 뭐 사계를 이렇게 뭐 사계를 넣든 어쩌든 그 몸통을 짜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앞에 또 붙이고 또 문짝 붙이고 이제 그거는 과정은 비슷해요. 나는 이제 용접을 땜이 들어가니까 땜 들어가면 이게 또 지저분해 가지고 갈아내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. 많은 거 만드는 것보다 불에 가면 이게 백동 새까맣게 돼요. 그 내부가. 그러니까 싹 그냥 긁어내야 되는데 내가 그거 힘들어서 내가 못 하겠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소목은 뭐 뒤틀리지 않은 이상은 뭐 딱 짜갖고 뭐 잘 안 맞으면 대표는 밀고 하면 되잖아요. 이거는 대표는 밀 수가 없어요. 이거는. 그러니까 그런 뭐 오차는 뭐 0. 몇 미리 오차는 있겠지만은 근데 그만큼 이제 세밀하게 이제 다뤄야죠. 이거는. 아, 뭐 소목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, 이게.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그 보면은 장석이 들어가잖아요, 그게. 지금 이제 두석이라고 하는데, 근데 내 장석을 한 4년을 배웠어, 4년을. 그리고 이제 내 작품에는 그건 장석이 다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걸 내가 예조로 내 보내면은 또 시간이 또 뭐 금방금방 안 되잖아요. 나는 이제 그 장석도 만들고 백동감도 만들고. 바뀌어? 아니, 이제 그게 뭐 나무 같은 데는 밋밋하잖아요. 나무는 그냥 목재다 생각하면 되는데, 이거는 앞면 들어가고 양옆에 뭐가 이제 안 되는 공간이 이제 많이 남아 있으니까, 이제 수북 강령도 내 미대로 넣어봤어요. 그거는 양쪽 이제 손잡이 있고 양쪽도 쌍이자가 있고, 박쥐는 두 마리가 뭐 복을 상징하고 뭐 한다. 이제 수북 강령은 우리 건강하고 뭐 행복과 건강, 막 복을 누리고 산다는 뜻으로, 그리고 그거는 내가 찾아가지고 넣고 그런 식으로 넣고 있어요.